오늘은 갤럭시 워치에 이 스트랩을 장착해보고 또 watch face도 바꿔줘서 갤럭시 워치를 오메가 커스텀으로 변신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마스터 스트랩이 있습니다. 이 스트랩의 이름은 마스터 스트랩인데요. 기존에 오메가 007 시마스터 노 타임 투 다이 그 버전의 watch에 들어간 스트랩과 똑같은 형태를 가진 스트랩입니다. 일단 custom 해보기 전에 먼저 오메가 커스텀을 하려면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필요한 준비물은 이 마스터 스트랩과 이 날개형 어댑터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 준비물은 이 custom에서 가장 중요한 준비물인데요. 바로 이 inner bezel ring을 준비해주세요. 이 inner bezel ring을 사시면 이 강화유리도 증정되기 때문에 이렇게 강화유리까지 준비해주시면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하셨으면 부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하실 것은 이 inner bezel을 구매하시면 들어있는 강화유리를 부착해줘야 되는데요. 한번 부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착하실 때는요, 이 가이드 스티커를 이용해서 부착하면 훨씬 더 정확하게 액정 중앙에 맞게 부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강화유리를 붙여주셨으면 이제는 inner bezel ring을 붙여줘야 되는데요. inner bezel ring을 부착하실 때는 먼저 이 뒷면에 테이프를 떼신 후 이렇게 딱 맞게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inner bezel ring 같은 경우는 접착식이기 때문에 더욱더 단단하게 고정하길 원하시는 분들은 드라이기로 이렇게 한번 열을 가해주시면 됩니다. 열을 가해주시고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 기다려주시면 그냥 부착했을 때보다 몇 배 더 강력하게 부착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장착하셨다면 이제 스트랩을 장착해 주셔야 되는데요. 스트랩을 장착하기 전에 이 날개형 어댑터를 먼저 watch에 장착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장착하셨으면 이제 스트랩을 장착해 주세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진짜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 inner bezel ring과 watch face 그리고 이 스트랩이 이 갤럭시 워치 프로랑 아예 찰떡궁합입니다. 그래서 저는 갤럭시 워치 프로 사용자 분들이라면 이렇게 완벽한 조합으로 custom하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목에도 한번 장착해보면, 네, 이렇게 장착해봤는데요. 이거는 딱 봤을 때 스마트워치 같은 느낌이 아닙니다. 보시면 이렇게 inner bezeling만 없었어도 스마트워치 느낌의 그냥 워치 페이스 바꾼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inner bezeling을 해줌으로써 갤럭시 워치 프로의 빈 공간, 빈 여백이 사라지게 되어서 완벽하게 진짜 오토매틱 시계처럼 이렇게 custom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실버 색상 watch로 이렇게 custom 해봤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블랙워치 사용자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블랙워치로는 이렇게 custom이 안 되나요? 아닙니다. 블랙워치로도 이 실버 느낌 그대로 custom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블랙워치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쁘긴 하지만 이 실버 스트랩을 장착했을 때는 이 본체와 lug 색상과 스트랩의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살짝 이질감이 드는데요. 여타 다른 bezeling들은 이럴 때 케이스 착용이 불가능했습니다. 하지만 inner bezeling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케이스를 착용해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색상을 통일감 있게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손목에 장착했을 때도 블랙워치를 완벽하게 실버 색상으로 바꾸실 수가 있고요. 또 블랙 사용자분들 같은 경우는 실버로 이렇게 꾸미시는 것도 이쁘지만 all black으로 가시는 게 정말 많이 고급스럽습니다. all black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블랙워치 사용자분들은 실버로도 가실 수 있고 이렇게 블랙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실버워치 사용자분들도 블랙 색상 케이스를 끼워줌으로써 블랙 custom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제가 이래서 갤럭시 워치를 정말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갤럭시 워치에 이 마스터 스트랩처럼 quality 좋은 스트랩을 하고 inner bezeling으로 이렇게 디테일을 살려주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진짜 명품 watch처럼 custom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스트랩의 디테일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 D-buckle이 적용이 되었고요. 이 버클을 여시면 이 모양도 오메가 시마스터 노 타임 투 다이 그 버전의 스트랩 모양과 이 버클의 모양과 정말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 스트랩 같은 경우는 matte한 느낌의 무광이라 굉장히 매력있고요. 저희 제품 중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셨던 이 헤링본 스트랩과 비교해보면 헤링본 스트랩은 좀 유광인 반면에 이 스트랩은 좀 더 무광인 느낌이 나서요. 조금 더 남성적인 느낌, 그리고 갤럭시 워치 5 프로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그런 스트랩입니다. 왜냐하면 갤럭시 워치 프로 같은 경우는 이 body의 재질이 티타늄이기 때문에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광인 스트랩도 잘 어울리지만 마스터 스트랩처럼 이렇게 무광인 스트랩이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탈 스트랩에서는 이렇게 타공된 형태의 이런 D buckle은 보기가 굉장히 드문데요. 이렇게 길이 조절 구멍이 이렇게 뚫려 있어서 이 포인트가 정말 좀 매력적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메탈 스트랩에는 이런 디자인의 형태와 이렇게 착용하는 방식의 스트랩이 정말 보기 힘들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과 희소성 측면에서도 저는 이 스트랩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inner bezel ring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블랙 색상을 착용했는데요. 이 블랙 색상이 아니더라도 다른 느낌으로 또 포인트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워치 페이스를 밝은 느낌으로 가주셨을 때는 inner bezel ring 또한 밝게 가주시면 좋은데요. 네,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면 레트로하면서 클래식하면서 오토매틱 시계의 느낌 그대로 살려주니까요. 저는 갤럭시워치5 프로 사용자라면 inner bezel ring 착용하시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bezel ring을 착용해도 이 터치 bezel ring 작동이 아주 잘 됩니다. 또 저는 bezel ring을 착용하지 않았을 때 이렇게 여백의 검은색 부분이 뭔가 어색하고 조금 이질감을 들게 하는 것 같아서 저는 inner bezel ring으로 이 여백을 채워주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갤럭시 워치에 오메가 워치에 들어가는 스트랩과 똑같은 형태의 스트랩을 착용해봤고요. 또 이렇게 커스텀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커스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준비물만 그대로 착용하시기만 하면 되는데요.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렇게 커스텀을 하실 예정이시고 커스텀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